안녕하세요. 정인설의 워싱턴 나우입니다. 이번 주 내용 하기 전에 지난주에 제가 소비와 미국 소비와 고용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미국 소비는 이미 악화되고 있고 고용은 아직까지는 괜찮지만 앞으로는 모른다, 이런 내용을 얘기했는데 제목을 보면 약간 고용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미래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내용을 했었는데 공교롭게도 지난주에 연준 인사들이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메리 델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미국 고용에 대한 우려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오해가 있을 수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했었는데 그 솔루션을 이 One in a Million 916님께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3의 법칙에 대해서 미국 고용 노동시장을 보여주는 여러 법칙 중에 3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이 3의 법칙을 보면 6월에 실업률이 4.1% 이상으로 나오면 침체가 있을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 부분을 설명을 하면서 미국 고용 노동시장 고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는 고용주간, 고용지표가, 노동지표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을 상당히 설명을 하고 싶었는데 이 One in a Million님께서 모멘텀을 제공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 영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당연히 고용주간입니다. 노동 관련된 지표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실업률과 빈일자리율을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노동시장뿐만 아니라 완전히 칼바람을 맞고 있는 곳은 누구죠? 바이든 대통령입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믿는 구석이 그동안 노동시장이었는데 팬데믹 이후 역대급 속도로 기준금리를 올릴 때나 유동성을 조일 때도 미국의 노동시장은 든든한 버팀목, 바람막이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더 이상 바람막이가 없는 거죠. 바이든 행정부 역시 노동시장을 받쳐줄 수 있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여러 업종 중에서도 고용 창출 효과가 컸던 건설업과 자동차업을 상당히 밀었었죠. 인프라딜이라고 해서 인프라 예산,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 해서 IRA의 보조금 혜택이 다 어디로 갔습니까? 건설업과 자동차 산업, 이 고용 창출 효과, 노동 집약성이 있는 건설업과 자동차 산업으로 상당히 몰렸습니다. 그러니까 고용시장이 탄탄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됐다 거죠. 이곳이 미국 덴버인데요. 이쪽에도 상당히 이런 건설업 붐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상당히 중부 쪽에서도 이 콜로라도, 덴버가 많이 떴는데요. 이쪽에 많은 기업들이 몰리고 있다라고 하죠. 미국 정부 자금 계속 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건설업과 자동차업으로 미국 돈이 몰리면 당연히 미국 노동시장은 더욱더 강해지겠죠. 그래서 난공불락 천하무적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노동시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고 바뀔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죠. 미래 어느 시점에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번 주 고용주간을 맞아서 이렇게 변곡점 주변에 와 있는 변곡점에 거의 다다른 미국 노동시장을 중심으로 이번 주 주요 일정과 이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노동시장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이론과 곡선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베버리지 곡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동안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베버리지 곡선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베버리지 곡선은 구인율과 Y축을 구인율로 두고 X축을 실업률로 둔 그 둘 간의 관계는 뭐다? 반비례다. 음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게 베버리지 곡선입니다. 영국의 사회복지 제도를 설계한 영국의 경제학자 윌리엄 베버리지 이름을 따서 왔는데, 당연히 이런 경기 확장기에는 빈일자율이 떨어져도 실업률은 덜 오르고 경기 위축기에는 빈일자율이 조금만 떨어져도 실업률은 크게 올라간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동안 미국 중앙은행 Fed는 실업률 상승 없이 인플레이션을 낮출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길은 좁지만 그런 연착륙 가능성은 있다라고 계속 설파를 해왔는데, 그걸 받쳐주는 이론 중에 하나가 이런 베버리지 곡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형 베버리지 곡선은 이렇게 완만한 게 아니라 급한 형태의 베버리지 곡선이라는 거죠. 빈 일자리가 많이 줄어도 실업률은 거의 변동이 없다라는 겁니다. 거의 일자라는 거죠. 거의 이렇게 보면 L자라는 거죠. 이렇게 상당히 기울기가 급해서 당연히 미국형 베버리지 곡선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미국형 베버리지 곡선의 변화 조짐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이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올해 FOMC 멤버죠. 비둘기파 중에 하나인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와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지난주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굴스비 총재는 미국 경제는 더 이상 과열 상태가 아니다. 실업수당 청구가 늘고 있고 급증했죠. 지난주에 소비도 약화되고 있죠. 그래서 경기 과열을 막기 위해서 긴축 정책을 썼는데 이런 긴축이 미국 경제를 너무 둔화시키는 건 아닌지 걱정해야 된다. 노동시장을 보면 그렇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요. 데일리 총재도 지금까지 미국 노동시장은 천천히 조정됐지만 앞으로 그런 긍정적인 결과가 더 나올 거라고 보장은 할 수 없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골드만삭스도 비슷한 맥락의 보고서를 냈는데요. 이름이 변곡점, Inflection Point라는 보고서입니다. 미국 노동시장이 대전환 시기에 와 있다라는 거죠. 미국의 노동시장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L자형에 가까웠는데 이게 기울기가 더 완만해지거나 아니면 L자형 지점에 이렇게 수직으로 있다가 수평으로 가는 지점으로 옮겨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L자형 베버리지 곡선에서 꺾어지기 전의 점에 위치해 있다는 거죠. 이제 세로에서 가로로 꺾이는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라는 게 골드만삭스의 주장입니다. 얀 하치우스 골드만삭스 이코노미스트인데요. 팬데믹 이후 가팔랐던 이 세로에서 팬데믹 이전에 완만한 베버리지 곡선이 가로 형태로 그 구간으로 돌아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한 겁니다. 베버리지 곡선을 보면 미국의 노동시장은 전환점, 변곡점에 있다라는 거고요. 필립스 곡선을 봐도 그렇다는 겁니다. 필립스 곡선은 뭐다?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의 관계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Y축만 빈일자리율에서 구인율에서 인플레이션율로 바뀐 거죠. 필립스 곡선이 우리 더 유명하죠. 당연히 이것도 필립스 이름을 딴 겁니다. 빈일자리 대신 인플레이션을 댔더니 이것도 미국은 똑같이 L자형이었다는 거죠. 이 빨간 선이 미국의 2021년부터 팬데믹 이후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인플레이션은 9.1에서 쭉 3%대까지 떨어지기 전까지 실업률은 거의 올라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Y축에 빈일자리를 뒀던 걸 물가 상승을 가져왔지만 결국엔 베버리지 곡선과 필립스 곡선은 같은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동음이의어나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미국 경제가 좋으면 경기가 확장 국면이면 빈일자리가 늘고 물가는 상승하겠죠. 그런데 이제 그게 반대가 되면 휘축기, 수축기가 되면 빈일자리가 적게 줄어도 실업률은 크게 오를 수 있다라는, 물가는 적게 떨어져도 실업률은 크게 오를 수 있다라는 거죠. 베버리지 곡선이나 필립스 곡선의 기울기가 완만해지거나 L자형에서 수직에서 수평으로 가는 그 변곡점에 있다라고 한다면 실업률은 급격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미국 노동시장이 변곡점에 다다랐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고용 지표 중에서도 먼저 그런 걸 보여주는 게 있는 겁니다. 당연히 노동시장은 고용 지표는 후행 지표입니다. 근데 후행 지표 중에 조금 경기 상황을 먼저 보여주는 게 빈 일자리라는 거죠. 미국의 빈 일자리는 팬데믹 이전만 해도 800만 이하, 700만, 6, 700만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팬데믹 이후에 1000만 건까지, 즉 2022년 3월에 1200만까지 갔다가 계속 떨어졌습니다. 지난 4월에 805만 건으로 전월 대비 29만 건, 거의 30만 건 감소를 했죠. 오는 2일에 5월에 구인 건수가 나오는데 785만 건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2021년 2월 이후 거의 3년 3개월 만에 800만 건의 그 벽이 무너진 거예요. 마의 800만이 무너진다는 거죠. 거의 팬데믹 이전 수준에 근접했다라는 겁니다. 전체 일자리에서 빈 일자리가 차지하는 구인율로 봐도 그렇다는 거죠. 똑같이 전체 일자리에서 구인율을 차지하는 게 거의 항상 뭐 8%까지 비슷하게 올라갔는데 지금은 지난달에 4월에 4.8%로 내려왔고 그게 3년 3개월 만에 5%대를 뚫고 내려왔다라는 거죠. 이번에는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인플레가 떨어져야 되고 금리가 내려가야 되니까 배드 뉴스, 고용시장에서 bad news가 good news가 될 수 있는 거죠. 또 하나의 다른 법칙이 빈일자리율이 먼저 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실업률이 움직일 텐데 더 후행지표라는 거죠. 3의 법칙을 보면 현재까지 보면 미국 노동시장은 건재합니다. 이 3이라는 것도 SAHM 사람 이름이죠. 미국 연준 이코노미스트 출신 클라우디아 삼 박사의 이름을 따서 나온 겁니다. 지난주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이게 뭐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최근 3개월 실업률의 이동 평균이 지난 1년 중 가장 낮았던 실업률보다 0.5%포인트 높으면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는 건데 1970년 이후에 그 법칙에 그대로 들어맞습니다. 이 회색선이 침체인데 그때마다 3개월 이동 평균이 최근 1년간 가장 낮았던 실업률보다 0.5%포인트 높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최근 1년을 보면 어떻습니까? 작년 7월이 3.5로 가장 낮았습니다. 최근 3개월 평균이 3.8, 3.9, 4.0이니까 3.9겠죠. 0.4%포인트 차이입니다. 0.1%포인트 차가 더 나면 침체가 될 수 있다는 걸 아까 원이어 밀리언님께서 댓글에서 남겨주셔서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하는 겁니다. 최근 1년 중 가장 낮은 3.5보다 0.5 이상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6월에 실업률이 그분 말씀처럼 4.1만 돼도 당연히 0.5%포인트 차가 납니다. 그런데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는 건 얼마다? 4.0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4.0 나오면 0.5 차이가 안 나니까 침체 안 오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시장 컨센서스대로 4.0이 나온다 하더라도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 3의 법칙에 따르면 침체가 온다라는 거죠. 왜냐? 소수점 둘째 자리 이하까지를 따져야 된다는 거죠. 왜냐? 4월의 실업률, 이게 지표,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civilian labor 전체 경제활동 인구에서 unemployed 실업 인구를 차지하는 비율이 실업률인데 3.9로 표기가 됐지만 이건 반올림한 거죠. 실제로는 3.864%였습니다. 그리고 5월의 실업률도 4.0으로 표기가 됐지만 소수점 둘째 자리 이하까지 보면 3.964%였습니다. 그래서 6월의 실업률이 4.02% 이상만 돼도 3개월 실업률의 산술 평균이 3.95% 이상이 돼서 4%로 표기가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그 이상이 되면 당연히 4. 이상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실업률 둘째 자리, 물론 산술 평균과 이동 평균은 조금 다르지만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실업률 둘째 자리 이하까지 따져야 할 정도로 미국 노동시장도 이런 변곡점에 이르렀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빈일자리 그리고 실업률 다 마찬가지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변곡점에 왔지만 미국 노동시장보다 더 변곡점, 더 위기는 누구다? 바이든 대통령입니다. 지난 6월 27일이었죠. 6.27 대참사였죠. 바이든 입장에서 보면 대선 첫 토론을 완전히 망쳐놨습니다. 참패를 했죠. 고령 리스크는 이미 많이 노출되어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거죠. 쉰 목소리, 불명확한 발음, 버벅거리는 말투, 할 말을 한동안 잊어버리는 블랙아웃, 이런 걸 보면서 아, 대통령감으로 보기는 힘들다라고 봤는데 그 다음날 여전히 바이든 대통령 내에는 끝까지 완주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날은 좀 컨디션 회복이 돼서 힘도 주고 뭐 단추도 풀고 이러던데 이미 중요했던 토론을 망쳐놔서 여론조사에서는 그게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토론 후 다음날 지난달 28일에 실시했던 지지율 조사에서 계속 뒤지고 있다는 거죠. 물론 보수 매체이긴 해도 뉴욕 포스트가 여론조사 업체 레거와 함께 실시한 조사 결과를 보면 바이든의 지지율은 42%였습니다. 트럼프는 50%였습니다. 8%포인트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지난해 9월에 뉴욕 포스트가 조사했던 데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41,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은 44였습니다. 3%포인트 차이에서 8%포인트 차로 커졌다라는 거고요. 이런 보수 매체의 거니까 좀 안 믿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런 survey 업체 걸 보면 서베이 USA 걸 봐도 비슷한 경향이라는 거죠. 바이든은 43, 트럼프는 45, 2%포인트 차이가 났는데 지난해 9월에 나왔던 서베이 USA 조사에서는 두 사람의 지지율은 43으로 같았습니다. 근데 그게 2%포인트 차로 됐다라는 거고 3% 차이는 8%포인트 차로 늘어났다라는 거죠. 더힐은 이제 계속해서 더힐 홈페이지를 보면 대선 선거인단 예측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올립니다. 미국은 간접 선거제니까 538명의 선거인단 중에 270명이 절반인데 그 이상만 확보하면 대선에 승리합니다. 그래서 6대 경합주에서 이기면 무조건 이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현재 예측으로 보면 더힐의 예측으로 보면 트럼프가 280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해서 승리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 차이는 더 커질 수도 있는 거죠. 시장 예측 플랫폼인 폴리마켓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 성공 확률을 65로 잡고 있습니다. 이게 사흘 새 6%포인트 이상 올라갔다는 거죠. 토론 이후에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미 10명 중에 7명 이상이 바이든 대통령이 출마를 포기해야 된다, 중도 하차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민주당원들의 과반도 바이든 대통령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19일에서 22일에 이제 시카고에서 민주당 전당대회가 열리는데 그 전까지 바이든 대통령이 현재 구도를 뒤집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지지율을 끌어올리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사퇴 압박을 받겠죠. 바이든 대통령은 끝까지 완주하겠다라고 하지만 이 분위기가 역전되지 않으면 계속해서 사퇴 압박을 받게 됩니다. 바이든의 운명은 미국의 노동시장보다 더한 전환점, 변곡점 위기에 있습니다. 깔딱고개에 있는 미국 노동시장이 어떻게 되고 바이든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이번 주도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쉬주님, 지난주 제가 CPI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미국 CPI와 다른 나라 주요국의 CPI의 집계 방식은 같지만 구성비와 가중치는 다르다라고 했죠. 그래서 주거비 비중, 특히 자가주택 소유자의 주거비 비중이 미국이 높기 때문에 미국의 CPI가 다른 나라 CPI보다 좀 더 높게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다른 분들도 되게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요. 앤소니 킴님, 제가 주일에 하는 게 아쉽다라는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막바지에 이르르니까 주일에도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다 이런 느낌이 조금 들고 있습니다. 다 좋은 내용들 설명 말씀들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난주 제가 감기 걸렸다라고 해서 다들 이제 빨리 나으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감기가 가니까 <laughs> 다래끼가 왔습니다. 제가 오늘 제가 가능한 카메라에서 멀리 떨어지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이 다래끼 왼쪽 눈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많이 부어 있습니다. 이게 거의 일주일째 가네요. 이게 나이가 드니까 뭐든지 빨리 낫지 않고 오래 갑니다. 다음 주에는 다 나아서 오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인원 밀리언님 오늘 영상의 모멘텀, 모티브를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임피치님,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팁 달라고 하는 거 너무 충격이었다라고 하셨는데 맞습니다. 식당뿐만 아니라 서비스 받는 것도 없는 패스트푸드나 커피 전문점, 뭐 스타벅스 가서도 팁을 내라고 하는데 저도 상당히 황당하고 당혹스럽지만 어디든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tipflation의 상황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CPI에서 XC님, 부동산 거주비 비중이 10%밖에 안 된다는 게 충격적이라고 하는데 대출이자 이런 부분이 안 들어가고 자가주택 소유자의 주거비 비중이 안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 CPI가 뭐 현실을 반영하지 않는다, 못한다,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 이런 지적이 조금 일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개선을 해가고 있죠. CQ7님, 저한테 결혼해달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인지 저도 궁금하게 <laughs> 생각하는데 뭐죠? 근데 이 댓글에 저희 가족 상황까지 알고 있어서 사도 상당히 놀랐습니다. WQ7님, 미국에 일자리가 많다는 건 착각이다. 양질의 일자리는 죽어가고 있다, 말라가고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팬데믹 특수를 입었던 IT, 금융 계속 일자리 줄고 있죠. 다만 서비스, 사람이 몸이 쓰는 AI가 대체할 수 없는 접객업, 호텔, 병원, 식당 이런 데에서 일자리는 계속해서 남아돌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일자리의 양극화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